채식을 하고 염불하며 서방정토를 기원하다. 불법은 무명의 긴 밤 속의 등불이며 생사의 고해 속의 배입니다. 몸과 마음을 닦으며 성현을 본받아야 합니다. 불법을 철저히 연구하고 자성을 깨달아 생사를 초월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시작과 끝이 있어야 합니다. 여래의 법어는 중생의 근기에 따라 설해졌습니다. 근기가 얕은 사람에게는 윤리를 지키고 신의를 가지며 모든 악을 행하지 말고 모든 선을 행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런 다음 점차 깊이 있게 수행하면 삼업이 깨끗해지고 일심이 밝아집니다. 불법을 배우는 사람은 반드시 윤리를 지키고 신의를 가지며 모든 악을 행하지 말고 모든 선을 행해야 합니다. 채식을 하고 염불하며 서방정토를 기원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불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인광대사.